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제이웨이입니다. 자, 제이웨이가 이제 이런 패턴들, 자, 요런 패턴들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상향으로 가는 패턴의 끝이 이제 정말 만약에 재수없게도 아니면 운이 나쁘게도, 자, 이렇게 만약에 이제 이런 흐름을 깨고 반대로 하락하는 이런 흐름이 만약에 나왔다고 하면 이 종목은 시세가, 당연히 죽겠죠. 뭐 당연히 어제 같은 경우는 어제로 따졌을 때는 이제 이 음봉이 이렇게 빠질 수가 있는 음봉이었어요. 근데 오늘 장대 양봉을 줌으로써 27%까지 장중 급등이 나왔는데, 일단은 이 우상향 흐름들 이제 끝이 급등이라는 거, 뭐 한 번 급등, 두 번 급등, 자, 많게는 세 번 급등, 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앞에 거래량이 별로 없었어요. 거래량이 많이 이렇게 나오진 않았는데, 일단은 어제부로, 자, 거래량이 풀리면서 수급이 풀리면서 오늘 거래량이 대량 거래량이 발생이 됐고요. 이제 이 기점으로 해서 급등이 나온 거라고 지금 판단이 되는데, 자, 제이웨이는 지금 경영권 분쟁 중인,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예전 같으면은 경영권 분쟁이라고 했을 때, 자, 굉장히 좀 크게 급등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요새 경영권 분쟁은요, 이제 별로 부각을 받지를 못합니다, 사실. 이제 왜냐면 이제 경영권 분쟁이라는 게 주식을 이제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매수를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물량 확보를 하기 위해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주가는 당연히 상승이나 급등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그런 걸로 지금 싸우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가 이제 예전처럼 급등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 일단 주봉 보시면은 이제 이건 월봉이고요. 월봉 보시면은 월봉이 2,400원까지는 열려는 있습니다. 열려는 있는데, 일단 경영권 분쟁의 끝이 어떻게 좀 결과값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이제 만약에 들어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이 종목은 이 부분까지는 상승을 할 수 있는, 이제 열려 있는 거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주봉입니다. 자, 주봉에서도 저항권은 다 돌파를 했어요. 저항권은 다 돌파해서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구간이 2,400원 구간입니다. 자, 2,400원 구간이면은 이제 이렇게 하락만 했다가 여기 이제 지지가 이제 700원권에 나왔는데, 자, 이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최저점 740원에서 자, 1,800원권. 일단은 2배 이상 올랐어 가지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오르기 위해서는 뭔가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경영권 분쟁이라는 재료가 다시 한번 터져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이제 일봉상에서는 일단 위험한 구간이기 때문에, 자, 위험한 구간이에요. 자, 그래서 전일 종가, 전일 종가라고 따지면 이 정도 건이고, 그 다음에 1차, 2차로 이것도 지지권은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1차로 지지권이 1750원, 자, 1855원에서 1750원, 예, 100원 차이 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지권은 1650원. 자, 이렇게 설정을 하겠고요. 자, 위로 올라갔을 때는 2400원권. 자, 2400원권까지는 월봉이 열려있는 것까지는, 자, 이제 목표 주가를 두고 이렇게 보는 것도 괜찮겠고요. 자, 지지 구간이 일봉 지지 구간이 이탈이 되면 주봉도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뭐 1750원권으로 1차 저항을 잡을 수도 있는데, 주봉이 만약에 깨지는 흐름 이렇게 나오더라도, 예, 추가적인 상승이 당연히 뭐 매수세가 유입돼서 이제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이웨이 지금 종가로 봤을 때 일단 매수 잔량은 남아 있어요. 매수 잔량이 강하지 않아서 그렇지 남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추가로 올리고자 하는 흐름, 자, 올리고자 하는 흐름, 자, 이런 흐름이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목표 주가는 이제 제가 설정해 놓은 2400원권을 보되, 자, 일봉상 지지권 1차 1750원, 2차 1650원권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